자, 네모.
자, 브레이크. 아, 멋지지. 준비 오랜만인데.
야, 이거 진짜 힘든데?
형아, 볼링공.
우와!
나이스!
바로!
까비야, 까비야, 까비야.
이게 돌아야 돼.
왜 저러? 안 들어. 아이씨.
아, 아니, 기본이 안 돼. 운동하기 신경보다 뛰어오잖아. 강아지 뭐야? 어? 강아지 강아지 개지 뭐.
개야. 개, 개, 개. 앉아.
이모.
아이고, 이게 이쪽.
왜? 왜?
이게 이게 형 우리가 오늘 유지를 훨씬 나.
넘었다.
왜? 아, 근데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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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봐야지.
아니 아니
아니 존나 존나 깊숙이 찔러.
꺾어치게 돼.
해봐. 잠깐만.
근데 제가 아직 조금 완벽하게 못하고 약간
이쪽. 참 이래 이래 해야 되네.
나이스.
근데 자가 센 게 아니야.
응. 근데 코스는 좋아 확실히. 제가 몸을 돌려친다 그리고 그래서 몸 돌려.
어, B. 다른다.
그래 돌려차기 제일 안 나오는 것 같은데.
어, 좀 기다려줘야 되는데 그냥 발령님 다리 왜 이렇게 올라오고?
어, 음. 일단 못 쳤잖아. 아, 저걸 왜 쳤지?
자리 지키면 돼.
근데 어디로 날라올지 모르잖아.
응, 자리 지켜야지. 근데 보통 저거를
아, 뭐 저기다.
형 수비 봐줘요.
푸파가 올려달라고. 알았어. 근데 내가 너무 못하니까. 지금 괜찮아.
저는 아 진짜 저도 되는데
아저씨들 지금 열심히 와. 아저씨들 예전에
우리 우리
좋아요 요즘에.
내가 하면 씨부도 똥망이 그거 못 따가?
어?
견뎌야지.
아니 코로나도 못 뚫는 나를 감기 새끼가 나를 어떻게 뚫어?
미쳤나?
불쌍해.
베프.
개웃긴데?
아 근데 니 살 좀 빼라 진짜.
가오 어떤데?
아 진짜 살 좀 빼. 뭐 이거 하고 지쳐.
내가 씨발 살, 살찌고 싶었잖아.
더, 아니 그래 노력을 해도 해봐.
코로나
아니 뭐 일 세트 뛰고 이렇게 빼는데 뭐.
아니
야 태영아, 근데 운동 잘하잖아. 열심히 하잖아.
니 봐봐. 아니 근데 야 낮에 쳤, 야 낮에 쳤다 생각을 해봐.
니
아,
그냥 십 점에 지 관리해야 돼.
아니 니 같은 비애주가가 씨발 애주가 살면 하나 임마.
그건 맞지.
에이그 씨발 뭘
어제 누구랑 먹었어?
뭐냐면 얘 족구할 때 내가 못 받으면 욕 별로 안 하잖아. 욕하다가 자기가 받아봤는데 안 되는 거야.
고맙다 고맙다.
그 느낌이 있다니까? 너 한번 뒤에 와봐.
아 진짜 어려워.
네가 뒤에 와서 한번 받아봐. 그럼 느낌을 알걸?
와 진짜 좋다.
근데 얘네 애초에 수비도 못하니까.
야 그리고 여기 너무 솔직히 너무 너무 좁아.
집 찍지 마. 네 맞아요.
그리고 니 저쪽 뒤에.
네. 약간 대학교 같이요?
죽여, 성질 죽여.
어?
대학교 같이.
아, 이래 이래 올려주면 되나?
어, 왜 아니 전체적으로 죽어 있어서.
이래 올려주면 되나? 응? 이래 올려주면 되나?
형 저하고 때문에
잠시만요.
맞아요. 어떻게 알아요? 아, 이 사람이지.
괜찮아.
누나가 얘기한 줄 알았어.
니 우리끼리 목소리 구분해래 진짜.
야, 맞아, 봉화예요.
아.
머리를 그렇게 잡아당기냐고.
지혜야, 반타칭.
응? 싫어.
네가 안고 있어.
무거워.
야 근데 저것도 있잖아. 철수가 존나 좋아.
일로.
누구요?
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? 이런 거?
그니까요. 형 봐봐요. 방금 봤어요? 저건 동작이 안 돼요.
아, 노련, 노련하잖아.
예, 예, 맞아요.
너 바로 씹어버리네.
응.
아, 잘 크지?
이건, 이건 아저씨가 잘 차.
안 돼. 백 미터 할래?
저,
누가, 누가 먼저
아니
저 그,
받을래?
해야 안 해.
이래 도시죠.
아니 백, 백만 원빵 해야 안 해.
예?
백만 원빵 해. 아 십만 원빵 해야 안 해.
그럼 십 미터만 잡아줘요.
솔직하게. 아, 하지마 소리.
너 나랑 십 미터 잡아주고 할래?
형이.
야, 우리 팀 그냥 걔 족같은 새끼 먼저 패기 어떤데?
이거 순서 어디 가? 아, 좋지 누군데?
니 일단 난 둘 다 뒤졌어.
<laughs> 죽이자 그냥.
델라. 어제 시스템 배웠는데.
어, 야, 가 이름 뭐지?
성룡 존나 웃기자 성룡.
아니 말고 빨간 옷 입고 막, 막
누구?
아, 아, 아.
헬멧 헬멧 쓰고 있는데 갑자기 때리네.
예, 예. 사기꾼, 사기꾼.
어, 그 사기꾼이란다.
너 사기꾼인데?
어.
예.
아니 니가 그 니가 손 갖다 대면서 구해하면
어, 아니에요.
아, 현무 한 번만 데리고 오고 싶다.
그러니까
천국이라도. 응. 야, 민정아 오빠 좀 데려와봐 이런데.
박살나죠 여기.
야, 뭐해?
어휴. 야, 다리도 존나 높게 올라간다.
누가요?
만식이.
오빠요?
어. 맞지? 응. 근데 어, 그렇게 시...
진짜 뭐 냈는데?
근데 어릴 때부터 대용이 형님이랑 계속 같이 샀잖아.
아니.
이 흰색 옷은 똑같은 팀인 거야?
조용히. 뭐라고?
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, 제발!
미안. 미안 미안. 뭐 다시 말하고.
이 흰색 두 명은 똑같은 팀인 거야?
어.
옷이 맞힌 거야?
맞췄다고 하지.
야, 지원아 봤어?
맞추진 않.
아, 지금 뭐 하는 것들이 뭐 씨발.
어? 오빠가 콧대 잡았나?
아니 근데
아니 진짜 방구석이야 뭐야. <laughs> 진짜 지들보다 다 잘한대. 다 못한대.
아니 못하는 게 아니라 자기 저거밖에
보고 배울 건 배워야지.
피디.
없다는 거죠.
아, 야, 근데 니네 둘 다 진짜 단, 큰 단점이 있어.
지금 당장 당장 얘기 시작하나?
시작해봐요?
나왔다.
나, 나는 고무 따라이거든.
진짜. 어, 너 배워오는 거 같아, 맞지? 되게 잘하지.
뭘 배워?
저기 봐봐. 근데 신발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
지금 하는 거네.
근데 진감한테 차라리 이 정도면 진짜.
누구? 네? 니 그렇게 니, 니 내 옆에 일단 한 번만 해봐. 한 번만.
아, 내가 어떻게 못해.
내, 내랑 있으면
아, 나 못하겠어.
나는 네가 좋아.
나 재밌어 못하겠어.
여보세요?
여섯 여섯 너네들이 어유 잠아
네네. 네.
때리지 마.
어유 잠아.
네, 그,
형 왜 이렇게, 재경 왜 이렇게 예민해?
어제 잠을 못 자서 그래.
네, 아마 힘들어요.
좀 자, 좀.
아니 어제 네 시간 네 시 같이 잤거든.
어.
코 존나 골대.
어떻게
이 친구 티엠아이 존나 짜증나.
네.
어, 옆에 있었어요?
지코를 바로 자기가.
나만 들리지? 내가 보는 게.
나만 들리?
어? 다 들리냐고?
요리 봐.
누가?
어깨 기댔어 그냥.
이렇게 이렇게 다 들리지.
아유 참 안돼 안돼.
춤 잘 춘다.
이전에 어디가 이겼어? 모르지.
모르죠?
알았어, 알았어.
이, 이. 누구랑 다
와.
애기, 애기.
얘 진짜
누나.
민정 안 보이지? 일로 와, 일로 와. 어. 높은 데 와, 높은 데 와.
왜, 왜?
이야, 신났네. 아, 좋아해. 어, 아빠가 포도만 먹을래. 너 혼자 다 먹을 거잖아. 그렇긴 한데 맨날 혼자 먹잖아.
하우라.
응, 알았어. 아빠랑 내일 키즈카페 가야 된다. 일찍 자.
나가연.
일찍 자러 갈 거야.
아, 여기가 딱 좋지 않냐?
파트너 비제이?
딱 좋아.
어, 그니까 나도 그 생각했어.
예. 맞지? 너무 잔디도 아니고.
합의가 뭐야, 나경아?
니, 니 딸내미 노래방 갔다 왔나? 목 따주는
아니요, 난 그 허스키에서 그래.
나중에 갔나? 니랑, 니랑
누나야,
나랑
이제 코 자. 아빠 다시 전화할게.
지혜야, 지혜야.
응.
이끌리는 대로 가고 있는데 공이.
아니야, 나 지금 공부하고 있어. 어, 끊어. 어, 누나 끊어. 일찍 자. 내일 출근 가야 된다. 내일 긴장 말고 가서. 응, 끊어.
맨날 점심이나 이런 거 먹으면 너무
진짜 돈 먹을 거 괜찮아. 근데 이렇게 해도.
먹은 게 없어.
가방이 이빨 이빨 때문에 가방.
진호 존나 많아.
근데 아, 때문에 체질이
그냥 고기 먹어. 고기 줄까?
고기 내가 굽겠습니다.
나한테 그래.
가자.
다 날라갔어.
일로 와. 아. 일로 와. 일로 와.
아, 네.
헤이 헤이. 여기 여기.
근데 저번에 어떤 사람한테 물어봤더라. 누가 나이 더 많은가? 야가 더 많다더라. 아니, 다 벌써 삼 대 일입니다.
어.
어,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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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지금 선생님이 뭐 직장 생활하는 뭐 하는 거야?
바로, 바로.
아,
축구는 못하고는 못하잖아.
레전더리.
일로 와. 야, 앉아. 이거 이거 갖고 안 돼. 대다. 대다. 앉아.
도저히 잔소리인 것 같아. 아니야. 승현이가 축구 잘해.
일로 와. 앞에 보고. 일로 와. 앉아. 좋아하면 안 된다 했어. 두 번 얘기했다.
점프해서 있는 거.
사람 맞아 말을 말 대답을 해야 돼.
대다. 정신교육 들어야 된다 이거.
얘 남자야 여자야?
남자. 일로 와, 너 정신교육 받으러 가야 돼.
야 이거 말 많.
일로 와. 안 뜨겁나?
네?
안 뜨거워?
뭐야?
근데 괜찮아.
야 먹어.
애기 좋다네. 니 데리고 와. 맛있잖아.
아 오늘 밥을 먹는 거야 그러니까.
겨울이
나도. 내가 그럼 줄게.
다 잘라놨는데?
어?
잘라놨는데?
그래 그럼.
야, 손. 코.
아니 잘라놨는데 고기라.
야 근데 나 오늘 가게 니 혼자 있었어?
응.
왜 배?
정말 힘들어.
너 정신교육 다시 가야 돼. 먹는 거에 힘 빼지 마. 기다려. 기다려.
일단
해야지. 대답.
목사 진짜 사람한테 담배 피고 몇번 막 동생 못 쳐.
목사 정신.
나좀 이상하다.
나 니 여기 씻고인 줄 알았어. 어. 족구장. 음. 이 여덟 시 이십 분? 아, 이제 사람이 많아가지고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가지고. 어, 오늘, 오늘 못 볼 것 같은데? 한참 찰 것 같은데?
한번 소주 가지고.
내일 전화할게. 음.
안 보세요?